네, 안녕하세요. 예, 엄수현이라고 합니다. 처녀 뱃사공 부르겠습니다.
네, 제가 그쪽으로 넘어갈게요.
아, 거기랑 걸렸어요?
아, 예. 맞죠. 제가 밑으로 넘어갈게요. 아, 예, 예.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면 군인간 오라버니 소식이 오네. 커내기 사부이며 누가 엉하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헤야 대야 노를 저라 삿대를 저라. 낙동강 강바람이 앞가슴을 헤치며 고요한 처녀 가슴 물결이 이네. 오라비 제대하면 시집 보내마. 어머님 그 말씀에 수줍어질 때 에헤야 대해야 노를 저라 삿대를 저라.
네, 이번에는 박재홍님의 울고 넘는 박달재. 천둥산 박달재를 울고 넘는 우리마 무항라 저꼬리가 구정비의 전구려 왕건이 집을 짓는 고개마다 굽이마다 울었어 소리쳤어 이 가슴이 터지도록. 부엉이 우는 산골 나를 두고 가는 니마 돌아올 기약이나 상모님께 빌고 가소. 도토리 묵을 사서 허리춤에 달아주며 한사코 우는구나 박달재의 금봉이야.
네. 항구의 남자, 항구의 남자는 부를까? 항구의 남자로. 네, 이번에는 박상철님의 항구의 남자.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파도를 담고 두 잔 술에 하늘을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을 나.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라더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 네, 이것으로 노래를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송도, 부산시 송도 암남공원에 있는 데입니다. 여기는 낚시하는 장소입니다. 네. 자, 자, 비춰드리겠습니다. 네. 낚시하는 거 보이시나요? 보지. 예, 자, 이 낚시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이상 엄수현이었습니다. 네. 노래를 마치겠습니다. 네.